GMP 지원팀은 의료기기 제품화 및 상용화를 위한 롤 모델이다. 의료기기 제품화 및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 저희를 보고 베끼시면 됩니다. 지엠피란 Good Manufacturing Practice의 약자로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제품화하기 위해서는 GMP 시설 하에서 제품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GMP 지원팀은 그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생산할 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최종적으로 최우수 평가를 받았던 과제인데, 시력이 소실된 환자들에게 전기 자극 장치를 망막 아래에다가 삽입을 해서 시신경을 자극하는 장치입니다. 그 장치를 통해서 최근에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혁신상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경우는 아직 수상이 되진 않았지만 올 삼월 달에 그 라스베가스에서 수행하는 전기전자에 있는 에디슨 어워드에서도 수상을 할 예정이어서 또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동적재 평형 검사기 개발을 수행하였었습니다. 우리가 그 어지럼증을 진단하기 위해 병원을 갔을 때 실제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어지럼증이 발생하는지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저희가 새로운 동적재 평형 검사 기기를 개발함으로써 어지럼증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의료기기 GMP 시설을 활용한 설계 및 제조 과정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의료기기 설계를 하는 공간입니다.
어, 저희는 우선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하기 전에 기본적인 자료를 다 정리를 하게 되고요. 쓰리디 모델링을 실시하게 됩니다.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중물리적 해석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실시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유-, 열에 대한 해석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팀장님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것 좀 없으신가요?
아, 그럼 전 잠시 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대외적으로 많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크다, 뭐 큰 문제점은 없습니다.
작은 문제는 있나요?
작은 문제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사람이 살다 보면 뭐. <laughs>
구독, 좋아요.
다음은 시제품 제작 단계입니다. 시제품 제작은 시뮬레이션을 통해 검증된 설계 도면에 따라서 시제품을 제작하게 됩니다. 주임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 장비를 통해서 이제 의료기기 시제품을 이제 제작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본 장비는 이제 절삭 가공 장비로서 이제 이렇게 선반으로 한 형태로 제작한 후에 밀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제작을 해서 완벽한 형태의 제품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저희가 제작한 시제품에 대한 성능 및 검증이 되겠습니다.
네, 실제로 제작된 제품이 정상적으로 설계한 의도대로 제작이 되었는지, 어, 그래서 이제 실제 제품에 대한 어, 치수나 그 다음에 외형, 그리고 이제 외관에는 문제가 없는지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능 검증 단계입니다. 주임님 성능 검증을 부탁합니다. <laughs>
지금 단계는 어, 개발 과정에서 의도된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 사전에 확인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보통 만능 인장 시험기를 통해서 저희는 검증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피로 시험으로 이제 그 제품의 내구성을 파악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료기기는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나뉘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저희 지엠피 시설이 삼 등급 제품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국내 기술로는 사 등급 의료기기를 개발한 사례가 없었고 대부분 해외 제품이 어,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희가 연구하고 개발했던 내용을 포함하고 그리고 지원한 내용이 포함된 사 등급 의료기기가 국내에서 개발되고 그리고 세계를 선점하는 것을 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어, 누구든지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시면 어, 보유하신 아이디어가 의료기기로서 상품화될 수 있도록 전 분야에 대해서 지원하고자 합니다. 전공정 위탁 생산 혹은 부분 공정 위탁 생산의 계약을 통해서 기술 개발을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지엠피 지원팀을 많이 활용해 주셔서 의료기기 개발에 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